예, 국민의힘 박준태 의원입니다. 아니, 위원장님. <laughs> 자, 보십시오. 더 센 상법, 더 센 특검법, 더 센 위원장. 예, 오늘 보세요. 우리 오늘 법사위에 상정된 안건들을 보십시오. 오전에는 검찰 해체하겠다고 공청회 지금 진행하는 겁니다. 점심에는 특검 기간을 멋대로 연장하는 특검법 개정안 아마도 단독으로 통과시키시겠죠? 그리고 오후에 내란 특별재판부 설치하는 법을 또 상정하는 겁니다. 내란 특별재판부를 설치하는 게 내란이에요. 이런 무도한 법들을 오늘 하루에 다 통과시키겠다 일방적으로 위원장께서 통보하셨고, 이 오늘 국민들께서 기억하셔야 될 기념비적인 날입니다. 오늘이 바로 대한민국 법치주의 사망하는 날입니다. 나경원 간사 선임 안 해주고 골탕 먹이고, 본위원은 제 뜻과 전혀 관계없이 법사위 1소위에 강제 보임하고, 법사위에서 1소위에서 계속 활동해오던 주진우 의원은 1소위에 참여하지 못하도록 배제하고, 저를 강제하는 것도 문제지만요, 특정 의원을 배제하고 입대막하겠다는 거, 이게 더 나쁜 겁니다. 야당 상대로 힘자랑하고 누가 더 잘 괴롭히나 이런 경쟁을 하듯이 위원회를 운영하고 계세요. 위원장님 좀 들어보십시오. 제가 심판해드릴게요. 이거 추미애 승, 예? 정청래 위원장보다 훨씬 더 센 추미애 위원장님이 더 무도한 위원회 운영하고 계세요. 참. 예. 누가 더 야당 잘 괴롭히나 이제 그만하시고요. 정상적인 위원회 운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오늘 나경원 의원 간사 선임 반드시 처리해 주시고요. 그리고 주진우 의원님 법안 소위 1소위에 반드시 배정해서 정상적인 위원회 운영이 될 수 있도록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언제까지 뭐 특검 내란 타령만 할 겁니까? 우리도 일을 좀 해야죠, 이제는. 자, 나경원 의원께서 잠깐 이석을 하셨는데요. 민주당의 자식과도 같은 특검이 또 국민의힘 원내대표실 압수수색하겠다고 지금 찾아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현장에 대응할 분들이 필요하니까 잠깐 내려가신 거예요. 금방 오실 거니까 더 이상 모독하는 발언 하지 마시고 오면 신상 발언을 통해서 이 위원회 질서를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 마치겠습니다.
아니, 법치 사망은 12월 3일 이미 있었고요. 그걸 극복하는 위원회가 이 법제사법위원회입니다. 네. 질서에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.